네, 의존성을 극복하는 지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되게 의존적인 사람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의존적이었고 좀 약했죠. 키도 작고. 그 다음에 노는 거는 좋아했는데 그렇다고 혼자서 노는 방법을 계속 개발하거나 다른 애들을 혼자서 끌어모아서 이제 이렇게 해서 놀자 이런 그런 아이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이지 못한 거죠. <clears throat> 소극적이었다. 친구들이 놀자고 하면 신나서 놀죠. 놀자고 해주는 상황까지 만드는 게 이제 저의 항상 고민이었었고, 그렇다고 뭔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대학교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뭐 학교에서 나름 공부를 잘했으니까 인정을 받고 싶은데 대학교에 들어가면 다 고만고만한 애들이에요. 다 고만고만한 애들이고 제가 특별히 더 나을 것도 없습니다. 다 똑같은 애들이죠 뭐. 어, <clears throat> 실습이라든지 뭔가를 할 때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애들이 있고요. 잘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 그런 애들이 항상 인기가 좋죠. 그래서 저는 그런 애들한테 이렇게 항상 뭐랄까 인정받고 싶었어요. 똑같은 나이고 똑같은 애들인데 그렇게 뭔가 일을 주도적으로 잘하는 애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어, 뭐 인정을 받을 실질적인 노력을 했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인정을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걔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었습니다. 그 뒤편에는 걔들이랑 친하게 지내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을 좀 얻고 싶다. 요즘으로 치면 인싸가 되고 싶다. 뭐 이런 어떤 정도의 그러한 마인드일 확률이 높죠. 그렇습니다. 그런 저열한 <clears throat> 욕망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나이 서른이 돼서도 고쳐지지 않았어요. 계속 그랬었습니다. 근데 속된 말로 인싸, 그러니까 자기가 주체적으로 자기의 삶을 사는 애들은 자기 옆에 자꾸 달라붙어 하는, 자기에게 의존하고 싶은, 말로는 의존한다는 얘기를 하지 않지만 사실은 의존적이 된 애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자기가 주체적이라 그래도 자기 한 몸 쳐내기도 바쁜데 계속 뭐 그런 식으로 옆에 들러붙어 가지고 뭔가 의존적이 아닌 척 하면서 의존적인 그런 애들을 다 챙겨주는 게 쉽지 않죠. 그렇습니다. 하... 저 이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 질투심도 상당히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붙어서 이익을 보기보다는 나도 쟤랑 거의 동일한, 동일한 사람인데, 클래스인데 더 높은 존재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고 싶다. 어떤 질투심 같은 것들이 뒤에 항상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질투심을 없애고, 근데 사람이 질투심을 없애려고 하는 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 그 질투심을 없애라. 이거 불가능합니다. 질투심을 누르려면 그 질투심의 자리를 채울 수 있는 다른 내적인 가치가 있어야 돼요. 그게 제가 얘기하고 싶어하는 핵심입니다. 사물의 본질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실습을 할 때, 시연을 할 때 뛰어난 아이가 있어서 그 친구를 불러서 밖으로 <clears throat> 불러내서 시연을 하게 합니다. 그럼 저는 그 상황에서 질투심을 느껴요. 저걸 내가 할 수도 있는데, 내가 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쟤를 더 좋아하는구나. 그런 질투심을 느낍니다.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본, 그게 뭐 악기 연주가 됐다고 칩시다. 이 친구가 리코더 연주를 잘하니까 리코더를 잘 분다. 그래서 그 친구를 밖으로 불러내서 리코더를 불게 하면 애들은 일시적으로는 그 애를 선망의 대상으로 보게 되죠. 또는 성격이 좀 못된 저 같은 사람은 그 친구를 질투의 대상으로 보게 됩니다. 선망의 대상이 아니라 질투의 대상. 선생님한테 의존적이고 싶은 거죠. 선생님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죠. 의존적이고 싶은 겁니다. 그래요. 그런 상황에서 중요한 거는 그 친구가 선생님한테 리코더를 불게 하는 본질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친구가 선생님한테 리코더를 부-, 불게 할 만큼의 뛰어난 능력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그 리코더를 잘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데 집중하면 안 되고, 리코더를 어떻게 하면 잘 부를 수 있을까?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쟤는 뭐가 뛰어난가? 쟤는 뭐가 뛰어난가가 아니고 저 친구가 지금 부르고 있는 것 중에 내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런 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런 거에 집중을 하면, 그러한 본질에 집중을 하면 질투심이 없어져요. 내가 거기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가? 내가 거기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가가 핵심입니다. 뭔가가 나은 게 있으니 선생님이 걔를 불러서 했겠지. 이해가 되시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아야 된다는 마인드 자체를 없애야 됩니다. 그게 올바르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서 제가 그런 위치가 됐어요. 실제로 있었던 얘기입니다. 제가 그런 위치가 됐고 저랑 똑같이 저에게 의존하지 않은 척하지만 의존하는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그때 솔직한 심정은 귀찮았어요. 그냥 그 친구가 귀찮았어요. 너 좀 알아서 해라. 그거 왜 나한테 물어보냐. 너 알아서 해라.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착한 척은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못합니다. 자, 의존성이 있는 애들이 달라붙는 뛰어난 애들, 그러니까 주체적인 애들은 대체로 성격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 어우를 줄 알아요. 그러니까 귀찮지만 귀찮은 티를 안 내고 성실히 가르쳐주고 배려해주는 척 하는 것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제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보고 할 때 그를 다 이렇게 탕탕탕 이렇게 쳐낼 수가 없잖아요. 너 알아서 해라 임마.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배려해주는 척 하는 것 뿐이에요. 어떤 일이 계속 일어나냐. 제가 친절하게 대해줬던 그 친구는 일단 자기의 궁금증이 해결됐고 그 다음에 저랑의 유대관계도 증진됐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한 패턴을 계속 취합니다. 계속 물어봐요. 힘들지. 어느 순간인가는 답답하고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건 이제 네가 좀 알아서 해야 되지 않을까? 많이 알려줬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친구는 저를 보고 변했다. 그 인간이 좀 이상하네 하고 잘 삐집니다. 그러니까 의존적인 애들이 잘 삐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의존적으로 되다가 그 친구가 자기의 한계에 도달해서 더 이상 얘를 배려해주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돌아서 버리면 얘는 삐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의존적인 애가 잘 삐집니다. 그래요. 그래서 계속 힘든 삶을 살죠. 자기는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자기가 판 무덤인데, 그러나 타인이 나를 배려해주지 않는다. 내지는 타인이 나를 무시한다. 근데 내가 그 친구를 실질적으로 때리거나 어떻게 할 힘은 한 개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삐졌어요. 삐져서 삐진 티를 많이 내고 계속 주변에다 욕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 싫어합니다. 악순환이죠. 중요한 거는 문제의 본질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를 빨리 캐치를 해서 빨리 배우고 나면 더 이상 그 친구에게 의존적이지 않아도 돼요. 최소한 덜 의존적이기는 되겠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게 의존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뭔가를 아니까. 그게 핵심이에요. 지식이 핵심입니다. 뭔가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마인드. 그게 그 질투심의 자리를 채울 수 있습니다. 질투심이라는 건 사람이 컨트롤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에요. 내가 질투를 하지 않겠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질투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렇습니다.